네. 오늘은 탄이의 개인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잠시만요. 탄이를 데려와야 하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탄이가 아까 나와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찍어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영상을 따로 올리려고 했는데, 어머나, 원래 다음 주 금요일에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올릴게요. <laughs> 오구타니 봐봐, 타니 코 숑 터널이 돼버렸네. 코 숑. 안 들어와? 네, 여기에서는 안 들어온답니다. 타니야 또 어디 가려고? 응? 사, 사이로 들어가네요? 자, 우리 탄이의 개인기. 뿌이도 있죠? 뿅! <laughs> 손 아니야 이거. 손! 아이 잘했어. 그 다음에 코! 코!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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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코 왜 안 해요? 저기요! 코! 아이 예뻐. 터널하고 코하고 같이 되네? 원래 이렇게 하면 딱 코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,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거치대해가지고 한꺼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! 저기요? 응? 응? 코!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. 타니가 할 수 있는 거 코, 브이, 손. 타니가 그때 추루가 한 열 개 이상 있었거든요? 열 개인가 열두 개인가 그 정도 있었어요. 거기에 네 개로 타니 이거 훈련시켰거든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. 음. 내려갈래? 촉. 어, 알았어. 집 데려다 줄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집 데려다 줄게. 일로. 얘가 한 번 나오면 안 와요, 제 손에. 그래서 일로 와. 가기가 좀 힘든... 에, 바닥에 내려주면 큰일 난다. 내려가자. 저기 저렇게 있어요. <laughs> 야니 구름이 안 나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